인사돌 플러스.
맛있게 먹. 이야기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 김 기자가 먼저 소개.
생일이라고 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제가 2주 전에 윤 후보를 따라서 부산 출장을 간 적이 있는데 이제 거기 어떤 환영 세레모니를 했었는데 그날은 윤 후보의 음력 생일이었고 오늘은 양력 생일이라고 하네요.
왜? 왜 짖어 우리 애기?
그렇죠. 윤 후보는 원래 양력 생일을 챙기신다고 하는데 근데 오늘 윤 후보가 일정이 오전에 딱 하나가 있었어요.
왜?
국회 의원회관에서 있었는데 오늘 그 회관 앞에 깜짝스럽게 지지자분들이 방문을 하셔가지고 케이크를 전달하고 또 꽃다발도 전달하고 꽃갈 모자도 전달하고 해가지고 화기애애하게
오늘은 밖에 추워서 눈이 와서 못 나가 애기야. 오늘은 못 나가. 추워서. 다 젖었어.
상당히 깜찍한 모습이었군요.
환영했다고 하는데 네, 근데 이제 윤 후보가 요즘 워낙 바쁘니까.